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옷 소개시키러 왔습니다. 어, 화면 조금 삐딱한가요? 잠깐만요. 이렇게 딱 해서, 자, 내 눈이 삐딱한지 마음이 삐딱한지 영상이 올려진지 삐딱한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요 위에 약장수쇼를 했는데 여름 상의에 약장수쇼를 올린 게 아니라 밑에 상품은 오 센티미터 차콜 아직 서머 버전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근데 색깔이 차콜이 어때요? 쭉 오래 입으셔도 되죠? 괜찮죠? 그래서 덥기 때문에 물론 다음, 다음 영상에 간지일자 오 센티미터보다 오래 간지일자 먼저 손볼 겁니다. 그래서 간지일자 그거 언니들 매니아층 정말 많으시죠? 그거 다음 주에 덥든 말든 어찌든 우리는 갈 길 가자 이래갖고 다음 네, 다음 영상, 다음 주 다음 영상에는 간지일자 되게 그레이 버전으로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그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 일단 본론으로 오늘 이 영상 요 주인공 여름 반팔이하고 여름 옷이 아닙니다. 가을에도 반팔이 필요하고요. 겨울에도 반팔 티가 필요합니다. 침 튀겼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이너로 입든지 단품으로 입든지 한여름에 반팔이 아니라 이게 느낌이 어떠냐면 텍스처 느낌이 울 소재입니다. 보들보들한데 이게 울은 좋은데 너무 얇아버리면 흐물흐물거리니까 원단 느낌이 어때요, 언니? 세탁 후 난 다음에 그 옷가게에 샀던 그 강빨, 쌔빨 느낌이 정말 안 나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울이긴 울인데 다른 색깔로 뭐, 뭐 찾은 건 어떠냐면 그냥 일반 면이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 폭닥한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겨울에 기모처럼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폭닥한 느낌이 보들보들해요. 차움감이 진짜, 야, 이거 무슨 카스테라 빵 먹는 느낌? 먹는 거 좋아하고 자꾸 먹는 거 비교하는데 그죠? 요거 색깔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요런 느낌입니다. 울 느낌에 요게 테두리가 이중으로 이렇게 해서 목 늘어짐 방지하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유넥. 근데 앞에 봄에 저희가 유넥 팁 하는데 그거는 면이고 빡빡한 느낌이 좀 있고요. 그 약간 어깨 친다 이제 그 약간 그 호불호 확실했어요. 얘는 착용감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사이즈 약하면 약한 대로 이렇게 찔러 입어도 되고, 요거 약간 체격이 있더라도 너무 어깨를 뭐 누른 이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요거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그 유넥에서 호불호가 있었다면 정말 언니 쌔빨 느낌 너무 좋아서 좋았어요. 힘 있어서 좋아서 가손님도 구매하시면 되고, 얘는 울 소재가 고급스럽기도 하고 다음에 가 자켓을 제가 또 노려야죠. 그거 대비해서 나온 제품이라서 보들보들한데 소재가 너무 이뻐요. 소재가 너무 이뻐요. 너무, 너무 좋으니까 이뻐요. 이 언니아들이 소재가 보들보들하고, 그러니까 면보다는 면이지만 울이랑 같이 합성이기 때문에 울 느낌이 살짝 들어있기 때문에 언니가 앞으로도 쭉 가을에 자켓이 나와도 같이 이너로 활용하시기 좋은 요거 울 유넥티 총 컬러 네 가지고요. 요거 뭐 아무것도 없이 셔츠 같은 데 입을 때 입지 단품으로 입어도 낮에는 구월달에 덥기 때문에 자켓 바바리 입으실 때 입고 다니다 낮에 더우면 벗으셔도 반팔 여름 꺼내서 입은 느낌하고 완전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요런 거 구매해 놓으시면 입기 좋고요. 총장은 요 정도 너무 짧지 않아요. 근데 여기 어때 소재가 요래 보들보들하니까 살짝 찔려있는 구조를 입으셔도 되게 멋스럽게 떨어지거든요. 스타일이 요런 느낌으로 입으시거나 필요한 아이템. 우리는 항상 기본의 이너는 조금 좋은 거라고 언니들한테 늘 말씀드리는데 요거 추천해 드릴게요. 보들보들해서 너무 느낌 좋고 요 팔라인 가장 좋아하는 제일 요 미운 살 커버되는, 그리고 너무 쫙 붙지 않아요. 그래서 착용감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거 추천해 드리고요. 추천 똑같은 말 몇 번 했노? 그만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앞에 영상에서 예쁜 나시를, 나시 끝나신데 울 소재예요. 근데 이거 브라운 블랙 나오는데 무조건 블랙이 나갈 겁니다. 근데 이게 브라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게 이것도 제가 영상 올릴 때 브라운 올리고 이것도 브라운 느낌 차이 보시라고 차이 나죠. 근데 얘는 사이즈가 풀인데 뒤에 지퍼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봐도 엄청 작아 보이는데 서사장 입으면 또 봐봐요. 언니 사이즈 생각보다 안 작대. 이거 라인이 쫙 들어가요. 날씬해서 끝나시만 입고 장사해보고 싶다. 언니들 언제 한번 과감하게, 응? 이게 뭐 유격을 떠나서 몸이 안 돼서 내 몸을 내 승, 그 유격으로 막는다 막아. 몸이 유격으로 막는다. 유격을이 되고, 되고 싶은 마음 일도 없는데 몸매가 유격을이 돼야 되는 상황이다 지금. 그래서 여기에 라인이 너무너무 일자 아니어서 너무너무 이뻐요. 그리고 제가 어깨가 넓은 체형은 아닌데 바스트가 상당히 있는 편이기 때문에 제 바스트에 맞으면은 이게 또 다른데 가을이기 때문에 자켓도 소개시켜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예쁜 자켓 한번 갔다가, 응? 신발을 요거를 신을까? 요게 몸에만 자신 있으면 이 라인을 쫙 보여드리면 이 옷이 언니 어떠냐면 이 라인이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총장 한번 봐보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게 주머니였고 울 소재고 절개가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여기 라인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이게 그게 뭐 있는 노래잖아요. 이게 자켓 소개시켜드린 크림색 자켓 색깔 세 가지인데 요거 나시하고 입어서 제가 또 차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브라운이라 해도 너무 이쁘죠? 나는 이 나시 원피스 언니들한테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앞으로 제가 서사장이 늘 아시겠지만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자켓을 미친듯이 샘플링 보고 있고, 미친듯이 공장에 이미 주문 한 장 더 받기 전에 이미 주문 다 넣어놓고 이제 도착하고 있고 소개시켜드릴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쁜 올해도 예쁜 자켓을 초대박 상품을 완전 일갈고 준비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자켓을 너무 샘플링 많이 봤는데 이 안에 이런 나시가 마땅한 게 이런 라인 흔해요. 흔하디 흔한 제품 맞아요. 흔하디 흔한데 요렇게 라인 들어가면서 이런 거 잘 없더라고요. 제가 일자 통, 통라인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그냥 스판되는 그런 것만 소개시켜드리는데, 얘가 라인이 자연스럽게, 이거 언니 저희 완전 라인 이거 살이다 살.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이런 라인을 소개시켜드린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게 있어야지 앞에 위에 자켓을 요런 숏 자켓 하나 들어가고 롱 자켓 들어가도 아무 때나. 그리고 지금 요거 같은 나시 원피스 같은 경우는 당장 착용하셔도 되고요. 완전 여름처럼 얇진 않거든요. 근데 덥지 않은 원단이라서 셔츠 같은 거 있으시면 자켓 안 입으셔도 입으셔도 되고요. 요건 거의 시스루처럼 얇은 잠바형 자켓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날씨 조금 풀리면 지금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얘대로 따로 활용하셔도 되고 쟤는 제대로 입으셔야 되는데, 나시 원피스를 올 요거를 보여드리면 요 블랙이에요. 한번 봐주세요. 블랙인데 보이시나요? 블랙인데 청정 꼬빌라인데 요렇게 절개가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지퍼형으로 딱 돼 있습니다. 소재 차이가 차락차락 거리는 그런 <coughs> 폴리레온이 아니라 울이 함유된 거라서 무게감이 무겁지 않아요. 무겁지 않은데 여름처럼 막 날리고 요 사이가 바람 불어 들어가고 이렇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있어야 하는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여기 뭐 색깔 아이보리 딱 너무 이뻐. 그리고 아이보리, 베이지, 약간 오렌지빛 난 벽돌 색깔 소개시켜 드릴 텐데, 요 아이보리랑 베이지는 이거 누가 입어도 이게 손님 입으면 다 예쁘더라고요. 결 한번 느낌 한번 볼까요, 언니? 결 요거 아, 예쁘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네, 그 지금 소개시켜드린 숏 자켓 요거는 많이 숏 폴리 레이온이 합성됐는데, 제가 약간 이게 결 느낌이 샤틴 느낌 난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뭐 표기로는 그렇게 나왔는데 느낌이 보시면 너무 뭐 그런 게 아니라 고급진 느낌이, 한번 봐보세요. 느낌이 나옵니다. 이게 따로 티나 바지 같은 데 입으셔야 되고, 가을엔 확실히 어두워도 멋있죠. 괜찮죠. 가을에 이제 가을에도 우리 많이 주 가을에는 컴컴해도 괜찮아요. 근데 완전 블랙처럼 어두운 느낌이 아니라서 괜찮고, 얘는 컬러가 진짜 일 초만 기다려주십시오. 요거를 다 바지까지 입고 나와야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이 자켓을 소개하려고 하니까 너무 아깝네. 그냥 넘어가기에는.
바지 뺐었어야 되는 덩치인가? 순서를 내가 뒤바뀐 것인가? 주목은 안에 나시는 언니들이 많이 가지고 계시는 앞뒤 나시로 착용해서 아우터로 변신해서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울 유넥 티랑 입으셔도 예쁘니까 나시나 그건 취향에 따라서 아까 전에 방금 소개시켜 드렸던 울 유넥 티를 입으셔도 됩니다. 에이, 모르겠다. 이거 또 장구락하면 뭐 시간 다 걸린다 이거. 요 색깔 어때요? 가을 느낌 나는데 상콤하고 끝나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잠시만요. 제가 또 이렇게 하고 잠깐만 분, 분잡다 혼자서 지금 나름 지퍼도 지금 올리다 말다 하고 지금. 자, <clears throat> 얘는 앞에 U, 울, 유넥티 소개시키는 거랑 같이 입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저는 지금 앞뒤 나시 여름에 소개시켜드렸던 나시를 U자 형태로 지금 입은 상태고요. 요런 식으로. 요 컬러도 이쁘죠? 요거 밑에 우리 오 센티미터 오트 바지하고 바로 아침 저녁 이제 금방 쌀쌀해지니까 너무 두꺼운 원단 아니거든요. 되게 얇아요. 그래서 바로 개시하셔야 되는 상품 때문에 슬슬 걸쳐 다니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색깔이 상큼하게 요런데 브라운도 아니고 약간 한타 느낌, 한타도 너무 촌스럽나 그런 약간 벽돌 느낌도 아니고 그런 경계선 있는 컬러인데 분위기 되게 좋아요. 이런 색깔이 손님들은 뭐라고 말씀하시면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까 맞춰 입는 거는 베이지하고 지금 차콜 따로 입는 예쁘죠. 청바지 입으면 뭐 완전 이쁘죠. 청바지는 당연히 예쁘고 블랙 바지, 베이지 다 잘 어울리고요. 저는 지금 차콜이랑 입고 있습니다. 그런 톤 입으셔야 돼요. 오히려 저처럼 까만 사람들이 브라운보다 요런 한 톤 밝은 요런 베이지에 또 다른 느낌을 주시다면 제가 얼굴 되게 까매요. 그, 그런 사람들은 브라운 피해야 되거든요. 톤이 된다니까요. 근데 얘는 오히려 브라운보다 약간 상큼한 컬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 톤 컬러 톤이 올라가면서 밝아 보이는 느낌이 더 예쁘고요. 요 지금 제가 베이지랑 올 나시 원피스랑 요렇게 디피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뭐 블랙은 어떤 세 가지 컬러를 다 끼워도 다 예쁩니다. 오늘 요 자켓 언니들은 꼭 가을이다 신상 먼저 무슨 어떤 자켓을 소개시켜 드려야 할까 고민하다가 제일 고민하고 먼저 소개시켜 드렸던 상품은 늘 아시겠지만 서사장이 올해 확실히 밀어붙이겠다 하는 자켓입니다. 별거 아닌데 받아보시면 후기 너무 좋고요. 이런 제품 자체가 늘 그런 위주로 신경 써서 소개시켜 드리는데 요거 꼭 주문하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 또 서사장 준비하고 있는 옷, 뭐 간질자, 블라우스, 니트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 가을 같이 함께 잘해보시, 잘해보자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